블루투스 헤드폰 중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을까요? 응답 속도, 무게, 배터리, 착용감, 디자인 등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 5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빠르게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JBL TOUR ONE M2입니다. 삼성의 글로벌 연구와 테스트를 통해 헤드폰의 기능을 끌어올린 제품으로 over-ear 디자인으로 외부 소음을 차단하고 사운드를 온전히 들을 수 있게 설계됐습니다. 퀄코인 파인 2.0 기능이 적용되어 사용자의 청력에 맞춰 조절이 가능하고 하만 사운드 타겟 커브에 맞춰진 레전더리 프로 사운드로 맞춤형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마이크가 1초당 최대 5만 회까지 사운드를 보정해주기에 작은 소음에도 효과적으로 반응할 수 있어 주변 인식 기능이 미세한 바람소리까지 들을 수 있게 해주며 스마트톡 기능으로 대화를 진행할 시 자동으로 음악 재생 여부를 조정해줍니다. JBL에서 개발한 Spatial Audio 기능은 현장에서 듣는 듯한 생동감 있는 공감 음향을 제공하며 Hi-Res 인증을 받아낸 헤드폰이라 고해상도 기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Low Volume Dynamic EQ 기능이 있어 볼륨을 낮춘 상태에서도 오디오 성능을 최대로 끌어올리고 고해상도 성능을 유지시켜줍니다. C타입 고속 충전을 지원해 10분 충전에도 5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최대 50시간 이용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에서 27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걱정 없는 AS와 가격 대비 퀄리티 높은 헤드셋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은 보스 QC 45입니다. 소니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노이즈 캔슬링 기술에 현존하는 헤드폰 중 착용감이 가장 좋기로 유명한데요. ear cup 안에 내장된 마이크가 지속적으로 주변의 소음을 모니터링하여 반대 신호를 발생시켜 소음을 제거하여 강력한 노이즈 cancelling을 보여줍니다. 경량화 소재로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한 느낌을 주며 접이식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휴대성도 편리합니다. 전작 대비 USB C타입으로 충전 단자가 변경되었고 한 번에 충전으로 최대 24시간 재생이 가능하며 15분 충전만으로도 최대 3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존에 나온 모델들처럼 저음 강조보다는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고 풍부한 음질을 보여준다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 심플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라 헤드폰에 입문하기 좋은 제품인데요. 특히 보스 뮤직 앱을 이용해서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단축키를 설정 가능해 원하는 설정이 가능하죠. 가격은 현재 쿠팡에서 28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부드러운 쿠션감과 함께 조이는 힘을 최소화해 헤드폰을 오래 착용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제품은 젠하이저 모멘텀4 와이어리스입니다. 가장 순수하고 디테일한 사운드에 대한 집념을 보여주는 젠하이저는 오디오 산업에서 고급 기술력과 프리미엄 음질로 유명한데요. 모멘텀사의 핵심은 42mm 크기의 고급 드라이버로 이를 통해 사용자는 섬세하고 풍부한 음질의 젠하이저 시그니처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최대 60시간까지 연속 사용이 가능하여 사용자의 일상에 편리함을 제공하죠. 또 다른 특징으로 사용자의 귀에 맞게 조절되는 ear cup 설계로 한층 부드러워진 쿠션과 ear pad가 장점입니다.
이는 마치 현장에서 음악을 듣는 듯한 생생한 사운드 경험을 선사하며 자동 조절 가능한 노이즈 캔슬링 기술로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면서도 필요할 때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패브릭 hairband와 편안한 ear cup 디자인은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에서 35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호불호 없는 젠하이저의 고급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제품은 소니 WH-1000X 마크 5입니다. 소니는 오디오 애호가들 사이에서 이미 믿을만한 브랜드로 알려져 있으며 소비자들에게 만족감을 주는 회사인데요. 새롭게 개발된 부드러운 soft fit leather는 귀를 부드럽게 감싸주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노이즈 cancelling은 두 개의 프로세서로 강화된 기능을 통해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소니 또한 Hi-Res 인증받은 제품으로 마크 5만을 위해 특수 제작된 드라이버 유닛과 시그니처 워크맨 부품으로 순수하고 선명한 음질을 제공하며 모던하고 깔끔한 디자인은 다양한 복장에 잘 어울립니다. 전반적으로 뛰어난 음질, 편안한 착용감, 세련된 디자인으로 오디오 애호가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에서 43만원에 판매하고 있어 뛰어난 음질을 원하면서 모던한 디자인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뱅앤올룹슨 베오플레이 HX 블루투스 헤드폰입니다. 뱅앤올룹슨은 오디오 브랜드 중에서도 고가의 고급형 오디오 기기를 설계하는 프리미엄 브랜드로 알려져 있는데요. 베오플레이 HX 헤드폰은 최신 적응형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을 탑재하여 주변 소음을 효율적으로 차단하며 디지털 방식으로 소음을 조절해 사용자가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깊이 있는 청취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동 환경 감지 기능이 사용자에게 편안한 휴식을 제공하며 투명 모드로는 헤드폰을 착용한 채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있어 편리합니다. 섬세하게 설계된 드라이버를 통해 고급스러운 사운드 경험을 선사하며 전용 앱으로 개인의 취향에 맞게 사운드를 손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5.1 연결로 안정적이고 빠른 연결이 가능하며 multipoint 기능으로 두 대의 장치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한 번의 충전으로 최대 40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위한 center relief comfort zone과 고품질의 소재 사용이 돋보입니다. 285g의 가벼운 무게와 함께 현재 약 60만원 초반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으며 고급스러운 음질과 세련된 디자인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제품의 상세한 정보는 영상의 설명 또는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